가장 하기 싫어하는 작업을 시작합니다. 퍼티를 바릅니다. 제가 뭐 작업기를 쭉 올리면서 퍼티를 바를 때마다 똑같은 멘트를 넣은 것 같은데요. 어, 최근에 나오는 키트들은 사실 특히나 저 퍼티 작업이 많이 줄게끔 설계를 해서 만들어내는 경향이 있는데, 어, 아직까지 그렇게 하지 않는 업체들이 몇 군데 있죠. 하세가와라든지 트럼페트라든지. 근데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킷은 제법 나온 지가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퍼티 작업을 많이 할 거라고는 이해를 하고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. 특히 에프 십팔 같은 경우에 기수 부분이 어느 업체든 비슷하게, 어, 이렇게 분할을 해서 사출을 하는 관계로 그 부분이 상당히 퍼티 작업을 많이 요합니다. 그래서, 어, 뭐 딱히 피할 수 없으면 즐겨야 되니까 나는 뭐 퍼티를 잘 바르고 있는데, 인테이크는 도색을 하고 뭘 작업을 할까 하다가 솔직히 말해서 현타가 좀 왔습니다. 내부에 하, 조금 내부에 잔-, 단차가 생기는 게 있어서 그걸 수정하기가 좀 어려운데, 안 보이는 걸 그렇게 열심히 할 필요가 있을까 싶어서 접착을 하고 이렇게 퍼티를 발랐습니다. 일단 요 퍼티가 잘 바르면 수축을 하기 때문에 수축한 부분을 또 추가적으로 퍼티를 바르거나 아니면 다른 재료를 발라서 그 수축을 메우고 또 작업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